예, 우리는 이순신 제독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었죠.
네.
한산 투자의 출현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순신 제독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난중일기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죠.
음흠.
난중일기도 사실 이게 완역이 되어 있어서 보면은 아주 아주 흥미진진할 줄 알았는데 사실 이게 전기만큼 흥미진진하지 않더라고요.
아, 그렇죠. 뭐, 난중일기가 얘기는 많이 하는데, 실제로 읽어보면 뭐, 얘기가 읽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냥 일기라서. 예,
거기서 뭐랄까 드라마틱한 부분들을 따가지고 전기나 영화를 만든 것 뿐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보면은 근데 거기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냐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 한 세 가지 정도입니다. 서너 가지. 첫 번째는 곤장 때린 이야기, 두 번째는 제독 본인과 부하 장수들 활쏘기한 이야기, 세 번째는 뭐 잔치나 제례 올리고 뭐 술 마신 이야기.
예.
그 중에 이제 우리 지금 곤장 이야기를 좀 하자면은, 곤장을 때린 이유는 이게 단순히 이제 이순신 제독께서 부하들 때리는 걸 좋아하신 게 아니라 그런 인품이었으면 이게 제독으로서 이제 지휘도 잘 못하셨겠죠.
음, 음, 그렇죠. 예.
다 이유가 있어서 때린 건데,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뭐 형이나 애정이 있어서 이러는 거다.
음, 음, 음,
그 유명한 싱하영 밈도 있듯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유가 규율을 안 지킨 부하 장수나 병졸들을, 격군들을 이제 곤장을 때린 거죠. 이제 규율과 원칙을 지키는 투자의 출현, 그 이야기를 좀 오늘 이어서 해보시죠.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순신 장군의 이제 여러 가지 그 면모를 통해서 우리가 투자를 어떻게 잘할까라는 거를 얘기하다 보면은 이 규율과 원칙에 대해서 이순신 장군께서 얼마나 참 잘했느냐라는 걸 갖다가 우리가 여기서 잘 배울 필요가 있다라는 걸 갖다가 생각하면 투자에서도 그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은 어떻게 했을까라는 걸 갖다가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이순신 장군이 아까 난중일기에서도 그렇고 보면은 굉장히 엄하게 군율을 적용을 하고 조금이라도 이게 그 군율에 대해서 어긋난 부분이 있으면은 뭐 곤장을 때리는 거를 넘어서 그냥 목을 치기도 하고 그냥 자기 정말 아끼는 부하라 하더라도 전혀 인정사정 안 봐주고 그 뭐 사는 사, 공은 공 하면서 자기랑 아무리 친분이 있다 하더라도 벌을 내리는 거를 여러 번 볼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장군 이순신 제독이 이제 평상시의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자상하고 이제 뭐 가족들이나 어머님을 향한 마음 여러 가지를 보았을 때 매우 인간적이고 공감도 잘하시고 이제 부하들이나 이런 아, 그렇죠.
예, 싸패는 아니었죠. 솔직히 얘기하면.
그러니까 네, 그렇죠.
싸패여야 성공한다, 요새 그런 얘기 나오지만 전혀 그런 분이 아니라 어머님에 대한 효심 이야기가 한 네 번째나 다섯 번째 정도 자주 나온 이야기입니다, 사실.
<laughs> 그러니까요.
아, 참고로 저는 이제 완독을 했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모습을 봤을 때 이순신 장군께서 원래 굉장히 그런 원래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나는 원칙만 중요해. 특히 이제 군대 계신 분들 중에 집에서도 무조건 원칙, 원칙 뭐 이러면서 뭐 자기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다 막 집에 안에서도 어떤 분은 심지어 뭐 폭력을 휘두르시기도 하는 그런 분들이 있을 정도까지로 원칙을 너무 중요시 하는데,
그런데 그렇게 원칙을 지키는 게 투자에서 중요하다고들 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 이제 quant 헤지펀드 이야기를 많이 하니까 quant로 하면 원칙을 프로그래밍 해두고 원칙이 자연스럽게라기보다 사람이 원칙을 훼손하지 못하도록 강제하는 투자 방식 아닌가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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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기도 하죠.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이순신 장군의 예를 들어보면은 제 생각에는 이분이 원래 그렇게 원칙을 중요시, 뭐 원칙 자체가 중요하다, 그리고 그렇게 강제하고 그런 거를 갖다 원래 자기 성정이 그렇진 않지만 그게 필요하니까, 그걸 갖다가 그 자기가 처한 상황에 맞추어서 그걸 갖다가 부하들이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좀 강하게 적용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게 필요했느냐라는 것 갖다 이제 약간 전술적인 점에서 들여다 보면은 이순신 장군께서 어쨌든 가 있는 곳이 그 해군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네.
근데 배를 갖다가 움직이는 거는 사실 육지에서 싸우는 것도 당연히 군율이 중요하지만 배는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걸 갖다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에서는 더욱 특히나 그래서 훈련이나 이런 걸 갖다 더더욱 육군보다 훨씬 더 중요시 여기고 미리 해보지 않은 거는 나중에는 못한다라는 게 거의 뭐 사실로 받아들일 정도로 육군이야 뭐 사실 뭐 전에 안 해봤다 하더라도 가서 뭐 하면 되겠지 뭐 이런 측면이 가끔 있지만 해군에서는 뭐 한 번 해보지 못한 건 거의 할 수 없다라는 식으로 하는 이유가 배 한 척에는 뭐 그 당시 좀 작은 배라 하더라도 한 100명 이 정도 이상이 타고 있었고 많은 이제 좀 이제 커다란 배 같은 경우는 200명, 300명 이렇게 넘게 승선을 하여서 그 안에서 밑에 노도 썩고 위에서 뭐 대포도 쏘고 활도 쏘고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다 나눠서 일을 해야 되는데 이 200명, 300명이 어떤 시스템을 잘 따라가지 않으면은 이게 일사불란하게 워킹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옛날이야 뭐 사실 그렇게 그런 군율 같은 게 중요하지 않은 그런 그 전투도 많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면은 기사들, 이제 중세시대 기사들 전투 같은 경우 귀족들이 이제 와서 이제 자기 이제 엄청난 갑옷 입고 나와서 막 싸우는데, 그 기사들이 뭐 나름대로 또 귀족이고 자기 나름대로는 한 가닥 하는 사람들인데 너 이거지 그저거지 하면 다 말 안 듣거든요. 그냥 자기 그냥 뭐 하고 싶은 대로 막 싸우고, 그렇지만 뭐 그런 대로 또 뭐 전투는 되고 그런 상황도 있었지만, 예.
말하자면 그때는 군율이라는 표현보다 이제 예법이라는 표현이 더 맞았죠. 그러니까 뭐 그때라고 해서 룰, 영어로 룰이라는 게 없었던 건 아니지만 그때 좀 더 예법, 기사도 예법이었고, 예.
예법이라든지, 예. 그치. 예법이 있고, 또 이제 기사 중에서도 당연히 그 위에 있고 아래에 있고, <laughs>
그게 예법, 결국 그게 그러니까 예법이라고 하는 게 오히려 좀 더 맞겠다라는 거죠, 제 말은.
그렇죠.
그런.
내가 제 말을 안 들으면은 나중에 안 좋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이미지 그걸 갖다가 이제 군대식 시스템에 의해서 이 시스템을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건 굉장히 좀 약했던 것 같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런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한 그 곳이 특히나 해군이었기에 이순신 장군은 좀 더 강하게 그것을 갖다 적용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대 군대로 올수록 이 시스템은 너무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20세기, 21세기에서의 이제 모습 보면은 사실 그 뭐 육군에서 누가 한 명이 내가 너무 총을 잘 쏴. 이게 아무리 잘 쏴봤자 전쟁에서 이기는 건 절대로 아니죠.
아, 그렇죠.
그렇죠?
이제 삼국지, 한국 사람들도 많이 좋아해요.
예. 예. 음, 음,
삼국지 연의 소설 보면은 엄청난 이제 무술의 고수 아니면은 뭐 창을 잘 쓰고 칼을 잘 쓰는 사람이 전쟁의 향방을 바꾸고 그러는데 요즘 전쟁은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거기 뭐 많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저기 제일 잘 싸우는 그 아까 장비보다 더 잘 싸운다는 여포가 이제 제일 <laughs> 아, 그렇지.
뭐 장비가 나와서 여포 사실 누가 더 싸움을 잘하냐를 갖고 항상 이제 또 이제 삼국지 유튜브가 되니까 장비건 여포건 그래서 제가 이름을 얘기 안 한 거예요.
<laughs> 예. 음, 그렇죠.
아, 근데 이름을 얘기 안 하면 좀 현실감이 없으니까 여포와 장비가 일기토라고 잘못 번역되지만 일기토라고 치고 이제 일기토를 해서 전투의 향배가 결정되고 그런 게 많았으나
예. 음. 일기토를 했다. 예. 음. 장수가 두 명이 싸워서 우리 누가 이긴 쪽이 이긴 거로 하자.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laughs> 지금으로 치면은.
이긴 쪽이 뭐 그렇게 됐으나 요새는 이제 저 장군 혹은 이제 지휘관이 가장 싸움을 잘하는 사람은 아니죠.
<laughs> 예. 음. 음. 아, 당연히 아니고.
그럴 필요는 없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군복을 입은 유니폼을 입은 공무원이다라는 비아냥을 들을 정도로 시스템이 너무 중요해졌죠.
예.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전판적으로 뭐 뒤에서는 포를 쏘면서 정확하게 몇 시에 몇 분에 어디로 보내줘야 그 사람하고 통신도 해야 되고 보급도 해야 되고 내가 총알이 없으면 안 되니까 총알도 누가 갖다 줘야 이게 완전히 일사불란하게 정확하게 맞춰줘서 이루어지려면은 시스템이 더 중요해지는 그런 현재의 상황에서는 아 이거 그런 규칙이나 원칙을 제대로 이제 시스템은 이제 그런 거에서 돌아가는 거죠. 없으면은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원칙을 지킨다, 투자에서 원칙을 지킨다 이런 것은 결국은 시스템 트레이딩이라고 볼 수가 있나요? 시스템 트레이딩 꼭 컴퓨터로 하지 않더라도 사람이 하더라도 시스템 트레이딩이다.
음, 음. 그렇죠. 사람이 하더라도 자기가 만들어 놓은 그 어떤 원칙과 그런 거를 갖다가 자기가 꼭 만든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라 하더라도 자기가 그것을 받아들여서 그 원칙으로 삼아서 예를 들어서 이런 그 구체적인 예를 들어봅시다. 모멘텀 트레이딩을 나는 해. 그러면 그 원칙은 뭐겠습니까? 모멘텀 트레이딩 아주 간단합니다. 1년 모멘텀으로 보면 1년 동안 올라간 주식은 나는 사.
뭐 보통 한 달 렉을 두기는 하지만 그건 뭐 차치하고 그 다음에 그래도 뭐 예를 들어 3개월 동안 들고 있어 이렇게 원칙을 세웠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아유 뭐 그냥 기분이 나빠 그냥 얘는 좀 떨어질 것 같아 팔아버리자.
아니면 누군가 옆에서 나 그거 갖고 있다 팔았어?
예.
라는 말을 한다.
그러면은 갑자기 그런가? 하면서 이렇게 원칙이 흔들리게 되고 이런 어떤 시스템을 자기가 따른다고 해놓고 안 따르기 시작해.
원칙이 흔들리게 되죠.
그러면 자기 만들어 놓은 아이디어를 따라간 게 아니지. 그 다음 자기 기분대로 막 그냥 하게 된 것이죠. 물론 거기에 다른 아이디어가 들어갔다면 처음부터 나는 이런 시스템 플러스 나의 아이디어를 어느 정도 넣겠다라고 처음부터 정해놨어야 됩니다. 거기다 대고. 그렇죠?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규율과 원칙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고.
그래서 원칙 하면은 또 이제 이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트의 레이 달리오 선생이 원칙이라는 책을 썼던 책까지 썼죠.
레이달리오 선생님도 아니 그냥 원칙이라는 책까지 썼죠. 그렇죠?
그래서 그 책도 어떻게 보면 사실 트레이딩의 원칙을 이야기하다기보다는 좀 약간 거시경제의 원칙을 이야기했다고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냥 매크로적인 이야기이긴 한데, 이제 그분이 하신 얘기는 제가 요약하자면은 매크로 경제에는 원칙이라는 게 있고 그 원칙을 벗어나는 현상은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
예, 예. 그렇죠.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투자의 원칙과 똑같은 얘기는 아니지만 원칙이라는 단어를 투자 쪽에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레이 달리오 선생 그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죠. 예.
그래서 거기에서 말한 원칙이라는 것도 그 원칙을 갖다가 자기가 이해를 하고 그 원칙 뭐 그대로 하라는 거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 원칙에 대해서 뭐 자기가 어느 정도 따르기를 뭐 이 정도를 갖다 뭐 나는 이거를 이렇게 받아들이겠어라고 정했으면은 그 정한 걸 갖다가 나중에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바꿔서는 안 된다. 바꿀 때는 이유가 있어야 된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원칙이 꼭 그런 약간 투자를 모멘텀 트레이딩을 나는 이런 식으로 시스템을 하겠다라는 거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옛날에 이제 기사 같은 그 경우에는 이제 그 뭐라 그럴까 좀 이렇게 뭐 자기가 뭐 싸울 때는 가서 잘 싸우고 뭐 그 다음에 뭐 자기가 뭐 이겼으면은 뭐 그냥 가서 술 마시고 놀고 있고 뭐 갑자기 이제 뭐 딴 데로 가야 되는데 아, 나 안 가. 뭐 나중에 따라갈 테니까 니들 먼저 가라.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걔들은. <laughs> 그러니까 뭐 좀 놀러 가고 뭐 어디 가서 이제 뭐 술 마시고 이제 자고 있고 이런 경우가 이제 비일비재하게 발생을 할 텐데 거기 뭐 그때라고 금률이 없지는 않았겠지. 않았으니까 좀 굉장히 약했다라는 얘기인데 이런 거가 개인 투자자들한테도 상당히 잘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전문 투자자의 경우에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자기 자신의 삶을 어떤 규율과 원칙을 가지고, 그러니까 자기 자신, 그러니까 투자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의 삶을 규율과 원칙을 가지고 이렇게 일관성 있게 가지고 가지 않으면은 심리적으로나 여러 측면에서 막 흔들리게 돼. 막 뒤죽박죽이 돼. 오늘은 이렇게 생각했다. 내일은 저렇게 생각했다. 오늘은 기분이 나빠졌다. 내일은 아, 컨디션이 너무 좋아. 막 너무 기분이 좋아.
근데 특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막 이런.
이제 뭐 Quant들 같은 경우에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하다 보니까 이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계속 해야 되는 게 일관성이 있는데 휴먼 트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딱히 그런 게 없으니까 오히려 스스로의 삶을 훨씬 더 이제 루틴을 일부러 만든 경우가 많더라고요.
예. 음, 음, 음. 그렇죠.
같은 옷만 입거나 같은 길로만 출퇴근을 해서 다른 무언가 다른 게 끼어들지 않도록.
그렇죠. 음, 음,
갑자기 오늘 이제 다른 길로 출퇴근을 했는데 오가면서 다른 어떤 뭐 쿠땡 회사 트럭을 봤어요.
음, 음,
트럭을 보니까 이제 priming이라고 하죠. 점화 효과가 생겨가지고 쿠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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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땡 주식을 오늘 살까? 갑자기 그렇게 될까봐 서라도 뭔가 그런 거를 좀 배제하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어떤 개인이 나는 보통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약간 착각이라고 할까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뭐 트레이더로서 돈을 많이 벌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이제 화려하고 그런 삶을 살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본 사람들 중에 트레이더들은 성공적인 <laughs> 트레이더들은 대부분 제가 본 거가 뭐 다는 아니니까 그중에 한 90%는 매우 검소, 절약, 뭐 절약까지 모르겠어. 어쨌든 검약 그리고 굉장히 절제된 그런 생활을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었다라는 거고, 심지어 어떤 예도 있냐면은 거의 뭐 1년에 뭐 100억 이상 매년 100억 이상씩 뭐 자기 이제 수입이 생기는 굉장히, 굉장히 이제 성공적인 트레이더 중에 한 명 같은 경우에는 뭐 자동차를 뭐 중고인데 뭐 이게 15년 되는지 20년 되는지 알 수가 없어서 언제 그냥 고속도로 가다가 그냥 뺑글뺑글 뒤집어져 이제 사고 날지도 모르는 그런 자동차를 타고 다니길래, 아, 내가 너무 사고 나니까 위험하니까 이거라도 좀 바꿔. 이게 돈이 없어서 안 바꾸는 게 아니지 않냐. 그래서 자기는 싫다는 거예요. <laughs> 그냥 타고 다닌대 자기는.
아, 근데 그쯤 되면 돈이 많은데 안 좋은 차를 타고 다니면 사람들이 돈 많은 걸 아는 이상은 그게 더 멋있죠.
<laughs> 그쵸.
요새 인스타 감성이죠.
네. 아니 그분이 결국 그래서 나중에 이제 결국 차 바꾼다고 해서 뭐 굉장히 뭐 10억짜리 차인가 뭐 이런 차를 갖다 그 매장에 들어갔더니 그 사람 차 타고 온 차를 띡 보더니 나가라고 쫓아내더래.
예.
<laughs> 자기를. <laughs> 어쨌든 뭐 그건 일화고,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으로 달리 이렇게 아, 나 너무 돈 벌고 싶어, 돈을 벌어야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반짝해서 들어오시면 도리어 트레이딩을 잘 못하는 걸 제가 많이 보고, 약간 좀 더 검하고 자기 절제되고 뭐 지금 당장 돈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렇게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도리어 그 트레이딩을 해서 굉장히 그 성공적으로 많은 돈을 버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옛날에서도 사실 그 꼭 현대에서만 이렇게 아까 얘기했듯이 일어난 게 아니라 이미 한 뭐 15세기, 16세기 이 정도도 우리가 옛날이라고 생각하자 그 당시는 굉장히 이제 현대, 특히 아시아에서는 굉장히 현대 쪽으로 많이 와 있었는데 명나라, 뭐 청나라 이 시대만 해도 뭐 같이 이순신과 비슷하게 이제 왜구를 물리침으로써 굉장히 유명해진 척계광이라는 이제 중국의 장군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뭐 잘 아는 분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지만 중국에서는 거의 뭐 이순신만큼 굉장히 영웅적인 면모를 보이신 분인데 이제 굉장히 서민 농민들의 우상이 될 만큼 이제 농민들로 군대를 조직을 해서 왜구들한테 완전히 짓밟혀버린 그런 그 중국 남부 지역을 다 왜구를 물리치고 거기다 다시 평화를 찾은 사람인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뭐 대나무까지 흔들어가지고 사무라이들, 엄청난 실력을 가진 사무라이들을 다 제압을 하는 <laughs> 그런 완전히 <laughs> 농민들로, 뭐 창도 잘 못 쓰는 농민들로 <laughs> 이런 거의 마법에 가까운 그런 그 전술을 그 이후에도 계속 썼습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이제 규율과 원칙을 잘 지켰다.
그치. 규율과 원칙을 가지고 농민들을 조직을 했다. 도리어 이제 무술 잘하고 이소룡 같은 애들은 도리어 그 사람들이 와서 규율과 원칙이 무너지고 나 잘했어 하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전투 끝나고 나서 술 마시고 뭐 막 하니까 걔들은 우리 아예 군대 받아들이지도 않았다. 너희들은 들어오지도 못해. 뭐 걔들이 와서 난 잘하니까 나 정도 되면 장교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했을 텐데 아예 너는 들어오는 아예 그냥 군대에 못 들어와 이렇게 막아버렸다라는 얘기도 할 수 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트레이딩에서도 잘 생각해 보면은 뭐 트레이딩 잘 하시는 분이 있고 아이디어 좋은 분도 있고 뭐 저도 제가 뭐 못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그 아이디어 몇 개 가지고 그렇게 뭐 너무 뛰어나서 돈을 버는 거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트레이더들은 그렇게 뛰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 더 뛰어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뛰어나지 않아요. 근데 반면에 보면은 트레이딩은 긴 시간을 갖고 있으면은 장기 투자를 하면 그냥 벌게 돼 있어요. 그냥 경제가 성장을 하면은 경제가 성장이 뭡니까? 기업의 가치가 막 올라간 거고 주식 들고만 있으면 돈을 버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주가지수, S&P, 코스피 들고 있으면은 20년, 30년 지나면은 경제 성장한 만큼 그냥 수익률이 생겨요. 그러니까 1년에 10%, 5%, 뭐 그만큼 그 수익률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와중에 그러면은 그럼 무조건 따느냐? 그렇지 않다. 그 와중에서 규율과 원칙을 안 지키고 자기가 중간에 흔들렸던 사람들은 그럼 그 와중에도 다 잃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규율과 원칙 지키고 자기 할 것만 제대로 해도 기본은 한다. 투자에서는 정말 기본은 하고 그 기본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수익률이다. 상당히 좋은 수익률이다. 라는 거 갖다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특별히 뭔가 내가 잘해서 정말 뛰어난 뭐 무술 잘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싸워서 이기는 전쟁이 아니라 그냥 기본과 시스템만 잘해도 이기는 전쟁이 투자다 라는 거 갖다가 얘기를 드리고, 여기에서 일단 오늘은 여기 너무 길어졌으니까 여기서 마치고 그 다음 편을 또 찍도록 할까요?
예, 여기까지 말씀하시죠. 예. 예.
자, 그러면 오늘도 그럼 이런 헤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니 또 헤지, 헤지, 헤지.
예.